여러분, 오늘은 무려 서울 한복판에서 역세권도 잡고 공세권도 챙기고 거기다 장기 전세 혜택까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무상으로 발코니 확장은 물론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스타일러, 거기에 음식물 처리기까지 웬만한 옵션은 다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 오늘 소개해드릴 곳 바로 서울지방병무청 역세권 개발사업 여의대방 더 마크원 현장입니다. 장기 전세 주택과 분양이 함께 들어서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실거주자뿐만 아니라 투자를 노리시는 분들에게도 입이 떡 벌어질 만한 기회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동 좋은 호실 미리 찜 가능하시니까요. 절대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먼저 입지부터 살펴볼게요. 위치는요, 서울 동작구 신대방동, 바로 서울지방병무청역 옆부지에 조성됩니다. 일명 여의대방 더 마크원입니다. 교통이 정말 좋아요. 도보 2, 3분 거리에 1호선 대방역, 그리고 7호선 보라매역, 그리고 9호선 샛강역으로 트리플 역세권은 물론 신림선 병무청역까지 이 도보 5분 거리입니다. 1호선, 7호선, 9호선과 더불어 신림선까지 무려 4개의 노선, 쿼드러플 역세권이라는 놀라운 입지를 자랑합니다. 출퇴근도 여의도든 강남이든 20분이면 충분하니까 서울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핵심 입지예요. 주변에 보면요, 바로 옆에 매나골 공원 조성 예정이고요. 대방초와 대방중 등 인근 14개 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이자 이마트, 롯데백화점 이런 생활 인프라도 완비되어 있는데요. 여의도 생활권에 속하면서도 대형 복합 쇼핑몰에 보라매 병원, 대방병원 등 이런 병원 접근성도 최고입니다. 게다가 대형 개발지가 거의 없는 동작구 안에서 가장 희소성이 높은 입지입니다. 무엇보다 도심에서 보기 드문 쾌적한 녹지 환경과 교육, 의료, 상업이 모두 어우러진 이 입지는 서울 안에 완성된 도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의대방 더 마크원 사업은요, 기존 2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준주거지역으로 변경되면서 서울시의 역세권 활성화 계획에 따라 개발이 본격화된 건데요. 그리고 3월 12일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되고 개발 계획이 고시되면서 이 대규모 사업의 윤곽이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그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총 대지 면적 약 2만 6천 제곱미터, 연면적은 18만 제곱미터, 지하 4층부터 지상 42층까지 무려 1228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개발됩니다.
여기에 공공보행 통로, 공원 녹지, 커뮤니티 공간 등 서울시의 도시계획이 고스란히 반영돼 있어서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 하나의 주거도시로 완성된 형태예요. 설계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남향 위주의 배치의 고층 리버뷰 단지, 여기에 특화 조경까지 서울 어디서도 보기 힘든 프리미엄 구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 고급 커뮤니티가 구성되어 있는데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맘스카페, 게스트하우스 이렇게 입주민을 위한 공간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퀄리티 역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수익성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죠? 지금 동작구 신길 뉴타운 일대 시세로 보시면은요. 같은 59제곱미터 기준으로 흑석자이는 13억 5천에서 14억, 보라매 자이더 포레스트는 약 13억, 신대방 센트럴 아이파크도 12억 5천 이상을 호가합니다. 그런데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요. 22평대가 5억대, 25평은 6억대, 34평도 9억 전후예요. 게다가 발코니 확장비 무상이죠. 시스템 에어컨에 냉장고, 스타일러, 음식물 처리기까지 다 포함된, 사실상 옵션까지 포함된 가격이라 가성비 측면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이 일대 최근 분양 단지들이 계약 직후 수억 원 시세 차익을 기록한 걸 감안하면은 여기도 바로 로또 단지로 불릴 가능성 매우 큽니다. 여의대방 아파트는 서울시에서 역세권 활성화 일환으로 용적률 480%라는 쾌거를 얻어냄으로써 서울시에서 최근 허가내준 신길 뉴타운보다 높은, 가장 높은 42층을 자랑하는 1228세대 역세권 신규 아파트로 가격 안정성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입주 이후 매매 전환 가능성에 따른 기대 수익도 큽니다. 여러분, 이건 진심입니다. 2026년부터 서울 전체 입주 물량이 폭감한다는 거 아시나요? 2025년엔 3만 5천 세대였던 입주 물량이 2026년엔 단 6,900세대로 줄어든다는 거. 공식 통계로 확인된 데이터예요. 최근 몇 년간 서울 시내 아파트 착공 자체가 줄어들었고 이는 2, 3년 뒤 공급 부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공급은 줄어드는데 금리는 낮아질 기미를 보이고 전세가는 오름세인데 이런 틈새를 노려야 하는 게 바로 여의대방 더 마크원입니다. 게다가 역세권 장기 전세라는 절대 공급량이 정해진 상품이기에 이번 기회 놓치면 다음은 정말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내부 투어를 한번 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그럼 84타입 내부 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들어와 보시죠.
네, 여러분, 현관에서부터 넓은 공간이 느껴지는데요. 이쪽 보시면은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죠. 열어보시면은 많은 신발 다 넣어서 보관하실 수 있게 촘촘하게 짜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쪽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수납 공간이 깊숙하고 넓게 짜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캠핑용품이나 골프용품, 큰 용품들 이곳에 충분히 넣으실 수 있게 이렇게 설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현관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오시면은요, 공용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욕실 보시면은 깔끔하고 화사한 그레이 톤으로 설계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옆쪽에는 이렇게 욕조도 마련되어 있죠. 아이들 목욕하기에도 좋고 또 반신욕하기에도 좋습니다. 여기 디자인 하나하나 디테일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도 벽도 정말 예쁘죠. 이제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큰 통창이 우리를 반겨주는데요. 이렇게 큰 통창으로 인해서 채광이나 환기 둘 다 잡을 수 있고요. 책상이랑 침대가 나란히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도 공간이 충분히 넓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앞쪽으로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디자인 그리고 이 색감까지 고급스럽게 짜여져 있는데요. 안쪽으로 수납 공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아이들 계절옷 전부 보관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이랑 비슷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자녀 방으로 활용하기도 좋지만 요즘 재택근무 많이 하시잖아요. 홈 오피스로도 활용하시기 좋고요. 취미방, 운동방, 그 어떤 용도로도 활용 가능한 방입니다. 앞쪽 보시면은 이 방 역시 통창으로 되어 있죠. 정말 기분 좋은 방입니다. 앞쪽 보시면은 저희 거실로 가기 전에 복도 팬트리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게 동선을 잘 고려해서 설계된 디자인으로서 안쪽 현관 팬트리랑 이어지는 곳이에요. 이게 바로 주방 옆에 설치되어 있어서 부피가 좀 있는 주방 용품이나 뭐 생수 이런 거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이제 대망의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들어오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정말 탁 트인 시원한 개방감 느끼실 수 있죠? 바로 이 통창 때문입니다. 이 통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부터 시작해서 공간감 다 느껴지는데요. 또 하나 더 위쪽 보시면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이 층고감까지 높여졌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실게요. 여기 에어컨 보이시죠? 시스템 에어컨 기본 무상 제공입니다. 여러분 완벽하게 설치까지 되어 있으니 몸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보시면은 대형 아트 월로 고급스럽게 마감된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크기만 큰 게 아니라 디테일 하나하나 살아있어서 이걸 보시면은 정말 프리미엄 공간에 내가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이제 앞쪽으로 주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보시면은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죠. 바로 대형 평수대에서만 볼 수 있는 통 아일랜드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에 더해서 공간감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6인용 식탁이 들어와도 여유로운 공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요. 앞쪽 보실게요. 앞쪽 이렇게 고급스러운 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장이라고 말하기 좀 어색할 정도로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죠. 그릇이나 예쁜 인테리어 용품 넣기도 좋고요. 홈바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김치냉장고랑 냉장고 나란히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에 플러스 냉장고까지 여러분 기본 제공입니다. 무상입니다. 어쩜 이런 집이 다 있을까요? 네, 그리고 옆쪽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굉장히 예쁩니다. 식자재, 주방용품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쁘게 수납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요. 우리 어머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죠. 디귿자인데 굉장히 넓고요. 요리하실 때 동선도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인덕션이나 후드 그리고 오븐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더 이상 손 쓸 데가 없는데요. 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들어오면요. 건조기와 세탁기가 다 들어와도 이 공간 보세요. 굉장히 넓죠. 앞쪽에 이렇게 장도 마련되어 있어서 빨래용품, 세제용품 넣기에도 굉장히 유리하시고요. 이쪽 보시면은 창도 딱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통풍도 잘 되고 환기도 잘 되는 곳인데 이쪽 보시면 실외기 설치 공간은 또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 공간 굉장히 잘 짜여져 있는 거, 다용도실도 이렇게 예쁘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아, 정말 안방 킹 사이즈 침대가 가운데 떡하니 자리하고 있어도 답답하지 않아요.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서 충분히 편안하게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실내 발코니가 있어서 위쪽으로는 건조대 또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머님들 이 공간 엄청 잘 활용하실 것 같아요. 안쪽 깊숙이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드레스룸 가기 전에 이렇게 파우더룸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파우더룸, 이 디자인이나 조명 하나하나 굉장히 세련되게 연출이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실용성에 더해서 모든 감각이 다 살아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드레스룸 한번 보실까요? 깔끔하게 잘 짜여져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들어오시면은요, 이렇게 선반형 시스템장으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 보시면은 에어드레서, 이것 또한 여러분 옵션이 아닌 기본 제공입니다. 아니, 이렇게 다 주시면은 남는 게 있나요? 또 보시면은 이 옷의 가장 취약점이 이제 습기일 텐데 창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서 통풍 굉장히 잘 되고요. 이 옷 관리하시기에 굉장히 용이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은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따로 분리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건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물이 튀어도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닥부터 벽면까지 이 모든 자재들이 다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디 호텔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화장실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84타입 방 하나하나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화면으로 보시는 것과는 다릅니다. 실제로 이 공간에 오셔야지만 이 모든 걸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여의대방 더 마크원, 여러분들 지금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드린 병무청 역세권 여의대방 더 마크원 어떠셨나요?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신길 뉴타운 맨 앞자리, 서울에서 보기 드문 독보적 입지. 두 번째, 장기 전세 포함된 1228세대 서울 핵심 대단지 공급. 세 번째, 시세 대비 저렴한 분양가에 옵션 무상 혜택, 그리고 희소성 있는 로또 물량. 계약 조건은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장기 전세는 서울시의 신청 조건 충족 시 청약 가능성 있고요. 분양도 로또 단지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좋은 동 좋은 라인 미리미리 챙기시려면 지금 아래 번호로 바로 문의 주세요. 담당자 직통 연결됩니다. 서울에 이런 기회 다신 안 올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